요 며칠 제가 그 매매를 좀 하면서 리딩을 좀 해보니까, 예, 우리 뭐 회원님들이야 제가 하도 난리를 치니까 잘 빠져나왔죠. 네, 잘 빠져나오셨는데 무방 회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나오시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그 지수에 관련돼서 드릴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방송 창을 열었습니다. 제가 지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의 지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하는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겠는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계좌가 수익을 나기 위한 공식이 있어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글로벌 이슈가 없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수는 그냥 여러분 그냥 암기를 하세요. 그냥 지수는 엄마 아빠다. 요즘에 하도 말이 많죠. 뭐 엄마 찬스, 아빠 찬스 막 얘기 많은데 처제 찬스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오늘 나온 거 보니까. 그러니까 지수는 엄마 아빠입니다. 종목은 개별 종목은 그냥 나야 나. 여러분이 개천에서 욕이 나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잘나야 돼요. 그죠? 뭐 아무리 집안이 잘났다고 하더라도 내가 노력 안 하고 내가 못나면 성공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뭐 아무리 부모님이 총리고 대통령이고 해도 내가 근본적으로 잘나지 않았으면 잘 되기가 어려운, 그러니까 어느 분야든 최고에 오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애한테 교육을 시켜주고 잘 이렇게 리딩을 해서 잘 지도를 해서 어느 집단에까지 가는 건 가능해요. 뭐 요즘에 의전원도 막 그렇다면서요. 그쵸? 예, 그러니까 뭐 의전원이든 로스쿨이든 부모가 잘나면 어디까지 밀어넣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그 안에서도 최고가 되려면 결국은 내 실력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수익이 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개별 종목이에요. 개별 종목이 과연 어떤 그 이슈와 모멘텀을 가지고 어떤 그 사업 계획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나아지는지. 그러니까 여러분은 주식의 본질이라는 게 그냥 별거 없습니다. 주식을 자꾸 종목을 그 뭐 급등하네, 오늘 오르네, 내일 오르네 이런 생각을 좀 제발 좀 버리세요. 주식의 본질은 여러분이 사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엔터 회사, 엔터 사업을 하고 싶고 여러분이 BTS 같은 애를 키우고 싶은데 여러분이 못하니까 누가 잘하냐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주식을 하는 거랑 그냥 뭐가 있다더라 라고 해서 하는 거랑은 완전히 틀린 겁니다. 여러분이 주식하는 건 여러분이 사업을 하고 그 사업을 한다는 전제 하에 사업을 하려고 봤더니 나보다 잘하는 놈이 누가 있냐, 그런 겁니다. 어렵지 않죠? 개별 종목의 이슈와 모멘텀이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기본적으로 제가 지수 차트를 놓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정말 이 최꼭대기부터 장 빠질 거다, 현금 확보하자, 이렇게 그림같이 얘기를 해놨는데, 원래는 저는 그냥 추세대로만 보면 제 차트대로만 하시면 돼요. 제 차트대로만. 제 차트 보면 이제 매수, 그죠? 뭐 매도, 매수, 뭐 그리고 결국은 끝에 매수, 그다음에 매도, 그다음에 매수, 매도, 뭐 이렇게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항상 제일 끝에 자리는 확실하게 준단 말이에요. 제 매수에 관련돼서는 제 차트의 화살표가 깔끔하게 신호를 줍니다. 그죠? 다들 인정하시죠? 근데 이제 리딩이 그래도 여러분 돈 내고 유료방 듣는데 리딩이 제 차트보다는 조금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제 차트만 해도 웬만한 전문가 100명 중에 2명 있을까 말까 한 애들보다 조금 더 낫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차트를 만든 게 전데 이거는 제가 수식을 써서 만든 거죠. 그러면 제가 복제한 저보다 인간 제가 아직까지는 조금 더 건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이제 장이 빠질 거라고 봤는데 기술적으로는 사실은 어제 장이 빠지는, 어제부터 이제 리스크가 있다고 저는 기술적으로는 차트로는 보여지는데 실질적으로 리딩은 그 전에 한 거죠. 그러면 그 전에 현금 확보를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들이 저한테 맨날 쪽집게 쪽집게 그러는데 쪽집게의 원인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죽어라고 외신뉴스 보면 돼요. 죽어라고 보는 게 어느 정도냐면 자면서 봐요. 농담 같죠? 여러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메커니즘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밤에 1시간 단위로, 1시간 단위로 일어나서 머리맡에, 그러니까 이게 사실 20년간 그랬어요. 20년. 이게 그냥 제 생활인 거죠. 그래서 밤에 1시간 단위로 일어나서 지수 체크를 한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1% 이상 변동이 있다. 그러면 그냥 일어나 버립니다. 그러니까 잠이 안 와요. 그때부터 잠이 달아나 버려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외신 뉴스를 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2%다. 플러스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아예 그냥 밤을 새버려요. 이게 제 이슈, 그냥 이게 20년간 그냥 그렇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글로벌 이슈가 없어야 되는데 죽어라고 외신 뉴스를 봅니다. 일단 지금 10월 12일 월요일부터 제가 리스크 관리를 하자 그랬죠. 근데 지금 보시면 미국장은 별로 빠진 게 없어요. 오히려 월요일날 신고가가 나옵니다. 보시죠. 근데 월요일날 신고가가 나오는데 왜 오팀은 우리나라 지수는 월요일부터 조심해야 된다 얘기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리서치의 결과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연말로 갈수록 대주주 과세 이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말로 갈수록 미국대선 이슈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자, 연말로 갈수록 우리 실적, 특히 지금 시즌이 지금 우리 실적에 대한 호재가 반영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수를 고점을 그림같이 맞추는 건 딱 하나예요. 뭐냐면 정보 이론에 근거해서 맞추는 거예요. 정보 이론에. 그러니까 간단해. 정보 이론이 뭐냐면 시장이 올랐어요. 근데 더 나올 정보가 있냐, 혹은 기존 정보의 값이 틀려졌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월요일부터 제가 조심하자고 그러는 게 시장이 많이 올랐잖아요. 시장이 많이 올랐는데 더 나올 정보가 있냐? 지금 미국 경기 부양안에 관련해서 트럼프가 더 얘기 안 하려고 그러죠. 기존 정보의 값이 틀려졌냐? 지금 한국의 어닝 서프라이즈 지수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아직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드라마틱한 실적이 나왔죠. 실적을 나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upside 된 게 없어요. 현대차 정의선이가 헤게모니를 잡았잖아요. 제가 현대차 6만 원부터 외쳤잖아요. 현대차가 전기로 간다고 얘기하면서 6만 원의 최바닥에서 매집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항상 얘기했죠. 전기차를 하는 거는 정의선이라고 그랬잖아요. 정몽구는 반대했었다. 가신집단은. 그거에 대한 피날레가 어디예요? 정의선의 부회장 등급이죠. 물론 실적이 반영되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조사한 바로는 저는 이런 시장을 미리 예측한 거죠. 미리, 미리, 미리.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 항상 미리 해야 돼요. 미리. 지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항상 답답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꼭 장이 쳐 물린 다음에 어떡하죠 그래요. 어떡하는 사람은 그런 말 하는 사람 주식할 자격이 없어요. 미리 해야 되는 거예요. 미리. 이렇게 흥분하냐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잘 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은 느리면 안 돼요. 제가 정말 이거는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당부하고 싶어요. 우유부단한 사람, 느린 사람은 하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얘기예요. 제가 트레이딩 생활 오래 했지만 트레이딩 하면서 빠르면 빨랐지 느린 사람은 못 봤어요. 차라리 느린 분들은 그냥 여러분 꼭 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잘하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냥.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장이 올랐다, 더 나올 정보가 있냐, 기존 정보의 값이 틀려졌냐, 그런 게 없다, 그러면 현금. 이게 제 트레이딩 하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잖아요. 미리 준비를 해놨잖아요. 미리. 미리 준비를 해놨으니까 뭘 하면 돼요? 아, 뭘 하긴 뭘 해. 그냥 밑에서 받으면 되지. 그런 거죠? 그럼 제가 최근에 어디서만 눌림 공격했죠? 800만 공격을 했잖아요. 야, 여기서도 진짜 900 넘어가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900 위에서는 더 이상 먹을 자리가 없다. 800까지 기다리자. 800 기다려서 800에 딱 받고 그림같이 먹고, 자, 매수, 매도, 매수. 이번에 그림같이 매도했잖아요. 어디서 매수를 하냐? 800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보고 자꾸 쪽집게를 요구하지 마세요. 아니, 제가 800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냥 인덱스 ETF에 800에 사놓고 유료방 안 돌아버리면 되게? 그러면 유료방 가입 안 할까봐 안 가르쳐준 거냐? 그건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얄팍하게 살지 않아요. 제가 보는 건 뭐냐면 고점에서 시장이 나올 만한 재료가 추가적인 거 있냐? 그럼 추가적인 게 없다. 그럼 일단 리스크 관리합니다. 그리고 악재가 나오냐? 그럼 뭐 악재가 나온다. 그러니까 악재가 얼마나 나올 것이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아주 큰 악재는 아니에요. 그냥 아주 큰 악재는 아닌데 연말 대주주 과세 이슈, 그 다음에 대선 불확실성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흘러내린다. 흘러내린다. 그러니까 아주 막 엄청난 악재가 있다기보다는 흘러내리는 개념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그냥 나쁜 거 아니지 않냐? 버텨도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여러분 자꾸 이걸 착각하시는데 증시에서 제일 악재가 뭔지 아세요? 너무 오른 거예요.
반대로 증시에서 제일 호재는 너무 내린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지수를 한번 놓고 봐보세요. 제일 호재였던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왜? 너무 내렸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올랐죠. 안 그래요, 여러분? 심플하잖아요. 이건 3살 배기도 알아요. 너무 내린 게 큰 호재예요. 너무 오른 건 큰 악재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도 봐서도 딱 봐도 기술적 분석만 봐도 900대 저항을 한번 2018년에 세게 맞았잖아요. 그겁니다. 뭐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지수를 또 맞춘 것도 그러니까 이런 불확실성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메가톤급 악재냐? 메가톤급 악재는 아니에요. 근데 메가톤급 악재는 아닌데 메가톤급 악재에 해석이 될 수 있는 거는 너무 오른 거죠. 그래서 현금 확보해놓고 기다리고, 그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주식이 제일 좋은 게 뭐예요? 개별 종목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지수가 우리 발목을 안 잡을 때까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사업 망해서 내가 최소한 수능 보기 전에 100일이면 공부를 할 수는 있게 해줘야 되잖아. 갑자기 막 차압 딱지가 붙고, 그죠? 내가 학교에 등교가 안 되고 독서실에 갈 수가 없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잖아. 100일 동안 우리 집의 가정이 먹을 게 없어서 내가 막노동의 정선으로 가게 되면 안 되잖아. 최소한 가정이 먹고 살 수는 있어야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내가 당장 돈 벌어야 되는 거면 할 수가 없잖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지금 이렇게 보는 게, 그럼 본질적으로 뭔가가 있냐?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대주주 과세 이슈는 항상 12월 초까지 영향을 미쳤죠. 오히려 12월 중반 이후부터는 오르죠. 몇 년 연속 그랬어요. 12월 초까지 매도하고 오히려 12월 초부터 가파르게 오르죠. 그럼 지금 10월 16일인데 뭐 빠져봤자 뭐 11월 빠지는 거예요. 그럼 11월 조심해야 되냐? 아니, 그거는 좀 종목 좀 봐가면서 하겠다니까. 저도 대주주 과세 이슈나 대선 불확실성이나 제가 트럼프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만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자, 제가 진짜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뭐냐면 주식은 준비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주식은. 제가 죄송하지만 항상 좀 느리고 계획이 안 돼 있고 이런 분들은 주식으로 수익 못 나요. 제가 왜 자꾸 여러분들 하지 말라 그러겠어요. 사실 전문가 입장에서 자꾸 하라 그래야 돼요. 하고 여러분이 안 되면 그럼 저한테 오세요. 이렇게 해야 회원가입이 나오잖아요. 제가 그렇게 얄팍하게 여러분 회원가입 시킬 생각에 그렇게 무방이든 이렇게 회원 리딩 안 해요. 주식은 제가 볼 때 성격적으로 항상 먼저 준비된 사람이 하는 거지, 자꾸 이렇게 후행적으로 너무 빠진데 왜 그러죠? 물려서 이미 물렸는데 더 살까요? 이런 분들은 주식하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은 하지 말거나 하려면 저랑 하세요. 그냥 시킨 대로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미 2021년 주식 저는 준비돼 있어요. <laughs> 이미 뭐 여러분 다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미 준비돼 있어요. 이미 뭐 내리면 뭘 살까요? 이게 아니에요. 이미 준비돼 있어요. 그럼 언제 사야 되냐? 얼마에 사야 되냐? 아, 그건 좀 봐가면서 할게요. 아시겠죠?
이걸 좀 봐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어떤 뉴스가 나올지, 지금 수급이 어떤지 이런 걸 좀 봐가면서 해야 되잖아요. 주식은요, 이미 좋은 건 준비돼 있어요. 그냥 화학주 턴하게 돼 있습니다. 왜? 2020년 너무 못했거든요. 이마트 막 좋아, 제가 좋다고 지금까지 얘기한 대형주만 해도 다 좋아요. 이번에 사면 돼요. 무방 회원님들도 제가 유료방 무방에서 얼마나 많이 대형주 드렸습니까? 적어놓으라고 한 것들도 꽤 있잖아요. 그거 모아서 사세요. 단지 바닥을 잡아드리는 거는 그건 제가 해드릴 건 아니고 그건 유료방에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스몰캡주나 그런 것들은 제가 유료방에서 푸는 건 아시잖아요. 저도 먹고는 살아야죠. 안 그래요? 자, 그럼 저점 어디서 잡아요? 그냥 봐가면서 하면 됩니다. 적당히 보면 저는 지금 일단 800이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도 800에서 샀고 900에서 먹고 나서 800에 샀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800이 아니라 조금 좀 지켜볼게요. 제가 단기로는 한 화요일 정도 보고 있긴 한데 이건 단기고 좀 크게 담는 시기는 제가 조금 지켜볼게요. 왜냐면 저는 이번에 어쩌면은 이제 700대가 한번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공략하는 시기는 좀 한 750 내외에서, 그리고 또 기간이 한 11월 달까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12월 초 정도가 저는 좋은 것 같거든요. 그러면 11달을 환불하고 나와서 12월 달 들어올 거냐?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제가 그것까지 말을 못 하겠어요. 이 장에도 제 종목 지금 오늘 딱 한 종목 오른 거 아시죠? VI 걸린 거. 자, 어쨌든 그건 알아서 하시고. 그래서 일단 큰 시황은 뭐냐면, 원래 여러분 항상 그 전에 그 해 대장주는요, 그 전해 10월에 달려요. 여러분이 이 말을 아마 이해하신 분들이면 내공이 있으신 분일 겁니다. 어떤 해 2020년의 대장주는 2019년 10월부터 달려요. 그 플로우는 제가 나중에 한번 교육해드릴게요. 했는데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테니까 한번 더 해드릴게요. 어쨌든 지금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단기로는 한 다음 주 화요일 전후에서 살라고 그러는데 오늘 한 종목 샀기도 했고, 근데 그런 거 말고 이제 2021년을 생각하면서 좀 대도의 길을 가는 거는 저는 12월 첫째 주 정도 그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매집은 한 방에 하는 것보다는 좀 빠질 때, 그죠? 이럴 때 좀 빠지면서 유두리 있게 하는 게 좀 나아요. 그거를 감안해서 리딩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더 드릴 얘기도 없고 이번에 완벽했잖아요, 시황. 뭐 흠잡을 데 없죠. 전문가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보여드리는 게 또 저희 입장, 저의 또 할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거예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주식하는 대부분의 개인들이 특히 하수를 제가 하수냐고 볼 때는 뭐냐면 좀 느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정말 프로의 영역이에요. 주식도 프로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그 핑계를 대요. 나는 가정주부니까, 나는 뭐 회사원이니까. 근데 시장은 여러분의 핑계를 받아주지 않아요. 이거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면 사실 운동선수 같은 생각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 손흥민이나 우리가 뭐 메이저 뭐 류현진이나 지고 나서 뭐 이래서 힘들었어 저래서 힘들었어 우리가 그런 얘기 듣고 싶습니까? 우리는 그냥 잘하는 걸 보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 계좌도 여러분한테 그걸 원해요. 그냥 잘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보고 싶은 거고. 그래서 이거는 프로의 영역입니다. 여러분이 이게 전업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좀 depth 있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실력이 늘고 그런 분이 결국 성공해요. 그리고 지금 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 좀 밀리긴 하고 노이즈가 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2021년에 좋은 것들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저는 봅니다. 뭐 제가 짚어드린 것만 해도 엄청 많고요. 지금부터 한두 달간 잘 잡느냐의 게임입니다. 잘 잡아서 2021년에 어떻게 수익을 크게 낼 것인가, 그런 것에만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